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성경 배경 세미나를 좀 하려고 했는데 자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준비한 자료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를 좀 다 못했어요. 마게도냐에 가는 거, 또 고린도에 가는 거 여러 가지를 준비를 좀 하다 보니까 더 해야 되고 더 해야 하고 하다 보니까 다시 잘못했는데 조금 더 정리를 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자, 고린도후서 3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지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같이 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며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묵상하면서 매일 묵상했으면 좋겠다 하고 우리가 나눈 것들이 무엇이죠? 늘 새롭죠? 네, 감사합니다. 첫 묵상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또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평신도 지도자라고 하면, 또 말씀을 받은 자라고 하면, 또 먼저 복음을 받은 자라고 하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마음을 주셨는데, 이번에는 어제 주셨던 마음처럼 오늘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서로의 하나님의 마음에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마음판에 서로의 사랑의 편지를 새기는 그런 관계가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주고 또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읽어주고 그래서 heart and heart로 오늘 서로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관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무리 아무리 여러분 기도하고 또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아도 친밀함, 동행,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지 다른 것들이 우리에게 뭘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과 시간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렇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중동에 복음을 전했던 귀한 선교사님이 그렇게 그렇게 나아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피켓을 들고 하여튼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동원해서 복음을 열심히 열심히 전했는데 하루는 주님께서 너 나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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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다 했는데요. 주님 다 아시잖아요. 그랬더니 너가 내가 함께 했던 시간이 얼마냐라고 다시 물어보면서 엄청난 깨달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 죽음을 무릅쓰고 그렇게 열심히 복음 전하는 일에 애를 썼는데 주님은 그에 대해서 크게 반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기서 엄청난 것을 깨닫고 오늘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자기 자신이 주님과 보내는 시간, 그 시간이 주님에게는 가장 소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음은 하나님이 증거케 하시고 또 믿음의 공동체를 깨어가면서까지도 사도행전을 보면 나누어가면서까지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에게 붙어 있는가, 하나님과 관계하고 있는가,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의 마음판에 서로의 사랑의 편지를 새겨넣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제는 야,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진짜 진짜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큐티 시간에도 그렇게 하긴 하지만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시간을 따로 만들지 않으면 그 일은 일어나지 않겠다. 그래서 2시부터 3시를 나름대로 정해놓고 그 한 시간만큼은 내가 꼭 지킬 수 있는 그 한 시간만큼은 heart and heart로 하나님하고 시간을 좀 보내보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간을 보냈던 것을 참 귀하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10분이든 20분이든 heart and heart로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는 시간 있잖아요. 딱 그런 시간을 구분해가지고 그때는 큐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요. 정말 heart and heart로 그냥 하나님하고 주고받는 시간 있잖아요.
그 커피 브레이크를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12절을 통해서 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담대히 말했다라고 하는 것. 특별히 오늘 모세의 수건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그 모든 수건을 벗게 해줄 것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는 곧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얼굴과 얼굴을 맞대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게 오늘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로 묵상해야 될 것이 이겁니다. 나는 제대로 알고 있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제대로 알고 그리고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가 본질을 놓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본질을 놓칠 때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끝까지 본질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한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본질을 붙잡았던 것이 예수님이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만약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군중에 관한 생각이 있고 청중에 관한 생각이 있고 그 수많은 무리에 관한 생각이 있었다고 한다고 하면 예수님은 12제자를 선택하지도 않았을 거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홀로 돌아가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영광을 다 받을 수 있는 분이셨지만 그 영광을 포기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오늘 본질 하나를 붙잡고 살아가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게 아니에요. 10년 동안 목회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말씀 저는 잊지 않습니다. 너와 같은 오늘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이 과연 그 옆에 몇 명이 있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는 있지만 교회는 있지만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본질을 붙잡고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은 혼자 남아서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거든요. 주위에 사람이 없잖아요. 수많은 사람을 고쳤고 수많은 사람을 살렸고 수많은 사람에게 진리를 증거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는 아무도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구원했던 것처럼 본질을 붙잡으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 형통의 축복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교회 안에서 살아가면서 제발 딴 거 가지고 이야기하지 말고 오늘 본질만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나는 정말 예수님과 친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그 친함으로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는가라고, 사람과 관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지난주에 한 분에게 좀 속상한 말을 좀 들었는데 그런 말을 자주 듣다 보니까 아무것도 시간이 다 지나가라. 시간 지나면 다 알아준다. 목사님, 사람들이 지금은 저는 목사님을 보면 다 목사님 어떤 분인지 알지만 그전에는 사람들이 목사님을 보면 이렇게 욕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욕을 하나 그랬더니 교회는 조그만하고 테니스 코트장에 놓으면 소리 빽빽 질러가고 막 그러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뭐야, 내용이 뭐야?
그래서 소리 지르는 게 그렇게 잘못인가? 교회 작은 게 그렇게 잘못인가? 근데 사람들은 그걸 보는 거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또 그러다 보면 지나고 보니까 목사님 그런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지나고 보니까. 또 유형제라고 또 있어요. 그거 있는데 이상하게 그분들은 느낌이 내하고 별로 안 좋아요. 그렇게 잘못하는 게 없는데 왜 그렇지? 그리고 한 번은 우리 팀 같이 조인을 했어요. 우리 조인을 해서 이제 시합도 하고 그러니까 목사님, 정말 목사님 달리 봤습니다. 제가 왜 목사님한테 그런 선입견을 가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되는데 내가 비춰주는 첫 이미지는 그렇게 좋게 비춰주지가 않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도 좀 해보긴 해보았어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오늘 본질을 붙잡고 살아가는가 살아가지 않는가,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본질이 뭡니까? 그 본질은 바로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그 친밀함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그 모든 문제들 있잖아요. 그 문제들을 본질을 가지고 어프로치하면서 해결해 나가는 능력이에요. 하나님과 내가 친밀해지면 오늘 우리 안에 일어나는 문제가 오늘 누가 더 잘났다, 누가 더 몰랐다, 뭐 이거 해결이 잘 안 돼요. 그대로 다 보여요. 아, 그게 본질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딱 보여요. 그러면 치유되어지는 거죠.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본질을 갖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본질을 붙잡고 있으니까 수없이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가 일어나도 사도 바울은 뭐예요? 그 본질을 가지고 전부 다 해결해 나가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제대로 알고 있는 신앙 그리고 담대함, 그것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13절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기 원합니다. 시작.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 없어질 것이라. 16절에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자, 이 내용이 무슨 내용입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그 광채가 엄청났거든요. 그 모세가 이 광채를 가지고 내려가면 사람들이 자기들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막 그렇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수건을 이렇게 가렸어요. 그런데 그 광채가 영원히 갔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 광채가 얼마 가지 않아서 수그러들게 되어지고, 그러면 수그러들었잖아요. 그러면 수건을 왜 써야 돼요? 수건을 스스로 벗겨냈을 거 아니에요. 광채가 없는데 수건을 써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구약에 사람들이 수건을 쓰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들은 광채가 있어요, 없어요? 광채도 없으면서 수건을 왜 쓰냐고. 모세는 광채라도 있었기 때문에 썼는데 광채도 없다는 거예요. 광채도 없는데 왜 쓰냐고. 그죠? 근데 그게 습관화 되어져 버린 거예요. 저는 이런 묵상을 해봤어요. 광채가 사라졌는데도 아직도 수건을 쓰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는가? 이런 묵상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광채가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수건이라고 하는 것을 뒤집어 쓰고 내가 행동하고 있는 게 무엇이 있는가라고 하는 껍데기죠. 지난날에 나는 어떻게 살았다. 지난날에 나는 은혜를 어떻게 받았다. 나는 지난날에 뭐였다. 이런 것 있잖아요. 과거를 자랑하는 것. 과거에 안 잘난 사람 없고, 과거에 정말 미국은 연고대 안 나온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근데 광채가 사라졌어요. 광채가 사라졌는데 아직도 수건을 쓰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은 저는 큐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추어 보았을 때 그 과거의 영광이 그대로 남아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광채를 쓰고 잘난 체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 수건을 쓰고 장난할 때가 너무 많아요. 과거는 우리에게 중요하지만 중요하지 않습니다. Right now, 오늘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모세가 여호와를 만난 것처럼 광채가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리고, 오늘 그 광채가 나를 수건으로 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광채가 사라졌음에도 수건을 쓰면서 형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전도의 열매를 맺고, 오늘 사랑의 열매를 맺고, 오늘 섬김의 열매를 맺고, 오늘 구제의 열매를 맺고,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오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알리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광채를 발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수건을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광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그마한 것 하나도 여러분 잘 섬기시고, 그리고 오늘 잘난 체 하지 말고 늘 험블, 겸손하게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광채가 사라졌다 그랬는데, 우리가 주일날도 우리가 이야기를, 우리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우리는 빛이지 않습니까? 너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우리는 빛이라고 하는 것은 맞는데, 그럼 빛을 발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빛을 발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가 돌이켜보자 그랬잖아요. 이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계속해서 그 광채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6절에 보니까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그렇게 말했고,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말씀했고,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광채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뭡니까? 주님을 바라보는 거죠. 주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령과 진리로 주님 앞에 예배하고 오늘 주님과 만남의 시간을 갖게 되어질 때, 오늘 예수님께서 너는 빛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기억되어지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내가 그 빛을 드러내게 하리라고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들은 걸어가는 교회요, 걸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광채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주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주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오늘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 예배만이 오늘 우리를 계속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큐티책을 덮어놓지 마시고 여러분 계속해서 들고 다니시면서 차에도 놓으시고, 그리고 차에서 내리면 들고 내리시고 가방 안에 넣어 다니시고, 어떻게 하든 이 큐티책이 여러분의 눈높이에 있어져서 하루 종일 오늘 주의 얼굴을 보고 주의 말씀을 대하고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열매로 나타낼 수 있도록 애를 쓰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서로 heart and heart로 하나님의 마음판에, 우리 나의 마음판에 서로의 사랑의 편지를 새기는 그런 시간을 따로 가지면서 성숙해지기를 바라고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나는 정말 제대로 알고 있는가? 제대로 하나님을 알아서 오늘 일어나는 수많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 우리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고 있는가? 제대로 알면 제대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로 우리가 묵상하는 게 광채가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수건을 쓰면서 자랑질을 하는 게 무엇이 있는지, 또 내려놓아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길 바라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계속해서 여호와의 광채를 드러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주님을 바라보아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주님을 바라볼 것인지, 어떤 방법으로 오늘 주님 앞에 예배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면 그리고 묵상을 하게 되어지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은 겸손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면 자랑할 것도 없는데 어디서 그 자랑할 것을 끄집어 와가지고 자랑하고 잘났다고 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 그늘 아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광채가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수건을 뒤집어 쓰면서 자랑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과 그 친밀함 속에서 드러나는 삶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제는 참으로 소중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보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내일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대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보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죽도록 사랑하고 오늘 예수님과 우리가 마음판에 서로 사랑을 속삭이는 시간이 넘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섬김과 사랑이 있게 하여 주셔서 구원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우리 새벽지기를 사용해 주시고 이 영상을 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